용딘 세팅 되신 분 있나요? 용딘? 아, 용딘 한 분. 네, 또 용딘 있나요? 용딘? 용딘 오시면 됩니다. 용딘 산책딘이 가능한지 요런 거를 지금 보는 거기 때문에 열의를 쓰시면 안 되고 그냥 주변에 걸어 다니면서 어, 소들을 사냥을 하시면 돼요. 지금 저 포함해서 다섯 분이신데 다섯 분 되지 않나? 자, 열의 쓰지 말고, 어, 열의 쓰지 말고 되는, 되는 거 되지 않아요? 오, 되는 거 같은데? 그냥 산책 되는데요? 아이유인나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, 산책 되는데요? 이거 어떻게 되나? 아, 이렇게 걸어 다녀야 된다고요? <laughs> 이렇게, 아, 이렇게 걸어 다녀야 돼요? 이게 산책딘인가? 아, 아, 마트 갔다 올게요. 아, 여러분들 마트 갔다 올게요. 아, 편의점, 편의점 좀 갔다 올게요. 편의점. 자, 어, 편의점 갔다 오니까 애들이 다 쓰러져 있네. <laughs> 아, 예, 걸어 다니는 거예요. 아, 편의점. 어우, 되네요. 근데 될 거예요, 아마. 어, 이게 화력이 어, 오 인으로 잡히면 화력이 또, 또 장난 아니니까 혼자서 잡기는 조금 힘들 수 있는데 지금처럼 이 화-, 화력이 응집이 되면 또 어마어마하거든요. 이게 화력이. 잘 되네요. 여기도 잘 되는 것 같은데 도개군주만 조금 오래 걸리지. 원래 이게 화염내성 있는 몸이잖아요. 아, 용병 열심히 싸운다. 용병. 야, 여기는 그냥 즉사해버리네요. 즉사. 제가 봤을 때 오 인에서 이 정도 화력이면은 풀방에서도 똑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지금 오 인방에서 이 정도 화력이면은 풀방도 아마 똑같지 않을까. 음, 생각보다, 어, 저희들이 생각, 생각했던 것보다 화력이 좋네요. 어, 잘 잡죠. 그 오막 용병으로 세팅 많이 하세요. 용딘은 드림딘도 그렇고 쌍역병을 껴주시고 쌍역병. 그 다음에 뭐 뚜껑이나 갑바는 뭐 다들 아시시, 아시다시피 뭐 안다리엘 뚜껑에 어, 뭐 배신이랑 뭐 있네 그런 거 써주시면 되죠. 디아블로. 거의 뭐 용병이 잡는 것 같은데 용병? 자, 성체 한번 갑시다. 성체. 야, 이게 바로 용딘입니다. 용딘. 여러분들 용딘 하시다가 주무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막혔네.
그 뭐야, 육스캔 무기 뭐였죠? 저렴한 거. 불굴의 의지. 어, 그런 거 쓰셔도 되고, 일단은 무조건 역병은 하나가 있어야 돼요. 역병. 아, 바바스킬 올리는 갑은요? 오우. 오우. 자, 여기 얘네들. 자, 콜투함 제일 높으신 분 함성 좀 질러주세요. 자, 함성 좀 질러주세요. 저는, 어, 저 육오도 있네? 뭐야? 제가 질렀어도 됐네. 아니, 요거 파킹 시켜놓고 화장실에 갔다 와도 몹들이 그냥 쓰러져 있는 거 아니에요? 그런 거 아닌가? 딱히 뭐 움직이지 않아도 되네? 화장실 갔다 오면은 그냥, 어, 다섯 번째 몹들까지 다 잡혀있을 것 같은데요? 그냥 알아서 죽죠. <laughs> 자동 레벨업. 자, 알아서 죽죠. 아, 다섯 번째는 힘들다. 아, 다섯 번째는 힘들어요. 저 지금 손 놓고 있거든요. 둥글게 둥글게. 자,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. 아들, 알아서 죽어요. <laughs> 어. 용딘이 성체에 테러전 걸리면 좋다고 해요. 길이 복잡해서. 자, 요것도 지금 캐릭터들 다 조용히 놀고 있거든요. 야, 근데 솔직히 좀 다섯 번째는 조금 걸리긴 걸리네. 바알도 오래 걸리지 않나? 야, 제 용병 열심히 싸우고 있다. 바알은 좀 오래 걸리네. 바알은. 바알은 확실히 오래 걸리네요. 용병이 본캐고 지금 저희들이 용병인 것 같습니다. 주객전도가 됐어요. 너무 어려운 말인데 주객전도가 됐네요. 주객전도. 자, 열심히 싸워! 화이팅! 용병 화이팅! 할 수 있어!
내 형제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으리라.
자, 잡나요? 자, 잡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아, <laughs> 아, 좋은, 좋은 거였습니다.
안녕.
자, 오늘 깜짝 테스트에 도움을 주신 분들, 자, 감사드립니다. 네, 깜짝 테스트에.